나이스.
괜찮아, 해봐.
가 이제 가. 나 한 번 더 막았어. 내가 죽였어. 뒤에 다.
나였어. 그냥 진짜 다 가봐, 다 가봐.
다 죽였어, 다 죽였어. 스피드 하고 생각하자.
응.
죽였어, 벌써.
Nice.
아이고.
나이스.
나 그거 맞았는데 올라갈게.
89, 89.
나 delay 한번 걸렸어.
나 갈게.
가봐.
나 붙을 수 있어.
나 살짝 뒤.
우리도 1등 안 멀어. 거리 밀어줄게.
아,
뭐야?
유지해주지, 그냥. 1등만 해봐.
괜찮아, 해봐.
1등 해볼게.
다 붙어있네, 뒤에.
이제 채울게.
채울게, 내가.
앞에 살짝 2대1이야. 나왔어, 형.
나도 왔어.
다 붙었어, 끝까지.
살아서만 나와.
안 차? 아, 내가 채워줄게, 그냥.
하나 죽여놨어, 뒤에.
안 참다. 안 채울게. 날렸어.
89, 89. 나 7등.
와, 뭐야, 얘.
아, 이거 좆됐는데 잠깐만.
아, 천천히 해봐.
날렸어.
나이스.
2, 3, 4.
234
2, 3, 4, 2, 3, 4.
밀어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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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줄게.
234 234 nice.
아!
2, 3, 5인가?
나이스. 한 명 출구 못 썼다.
저기 하면 출 못 썼어요.
괜찮아요.
죽였어, 하나. 살짝? 죽여놨어. 그거 맞았냐?
아니. 혼자 막았어. 나 올라갈 수 있어.
나 바로 뒤. 나 왔어. 뒤에 막아놨어.
뭐이나?
나 바로 뒤야.
안 모여.
모여줄게.
지금 모여.
나 왔어. 쟤 죽었다. 무리했다, 쟤. 나 오른쪽 갈게.
나이스, 나이스. 우리 다 잡을 수 있어.
가봐.
앞에 2, 3만. 우리가 하나씩 잡자, 뒤에서.
도에 죽여놨어.
나이스!
완전 뒤에 완전 터졌어.
팀킬, 팀킬, 팀킬.
형, 완주만.
팀킬 했는데, 어.
나 2, 3, 4 돼, 이거.
7 대 혹시?
어, 해볼게.
건이가 그럼 그거 노려줘.
어. 아, 나 박았다, 잠시만. 1등 하면 좋아.
1등 하면 좋아, 진짜.
죽여놨는데? 아, 안 죽었네, 세게.
상수형, 뒤로 작업 써봐, 그냥. 2, 3, 4 하게.
7 해볼게.
아, 안 죽었어.
7이야.
말을 해주지. 어? 아, 안 됐네. 말을 해주지.
아, 해본다 했잖아.
나는 건이가 안 된다 해가지고 그냥 갔는데.
안 될 것 같아가지고.
예비. 와우.
뭐야?
괜찮아, 괜찮아.
와, 나, 씨. 눈썹이 왜 이렇게.
와봐.
음.
나 바로 뒤야.
다 붙어있어. 뭐, 갓게임 당하고 뭐 이런 거 없어가지고.
어, 쏘리. 잡을 수 있어.
아, 죽었다. 아, 또 죽였어.
나이스.
어, 나 살았어.
뒤에 난리!
야, 안 가는 거 조심. 1등.
어어어어.
잡을게.
천천히. 8등 멀어.
친구 앞에 찬다, 지금.
찼어.
나 4등 뚫어놨어.
나이스. 죽였어, 또.
얘 작업 조심. 거리 좀만 떼서 와봐.
어.
등수 좋아, 우리.
뚫었어, 이거. 아, 나 드립 씹었다.
괜찮아. 집 보는 거 막아놨어.
나이스.
78 고정. 68 고정.
나이스.
보여주자, 준용! 나이스!
대가리.
어, 나이스.
샷.
나이스.
67.
6, 7.
아, 실제 돌렸는데 뒤로.
한 명 완전 죽었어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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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드. 갑.
괜찮, 뒤에 7, 8이야. 근데 그렇게 안 멀어, 뒤에.
안 모였다, 하나.
상수형 2번
잠시만.
밀었어.
빙그 나가?
응.
이건 곤충.
밀어줄게.
오, 나이스. 나 죽었다.
저기 하나 죽었다. 죽여놨어.
인갈 거지.
영훈이 라인 흐트러놨어.
나는 좀 멀어.
아, 살짝 밀리긴 했는데.
이거 같이 인가자.
한 명 다운!
나이스. 8 고정. 제노자 고정.
어어. 쏘리.
죽여놨어.
어, 괜찮아.
나이스!
해봐.
가, 이제 가.
사피했어. 7, 8이야.
나 한 번 더 막았어, 내가.
어. 13 해볼게.
쭉 가면 돼.
원투만 안 주면 돼.
와, 씨발, 저게 안 열. 해봐, 해봐.
원투 절대 안 줘.
괜찮다.
못해도 2, 3, 4. 일단 잡혀도 2, 3, 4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씨발, 안 열려가지고 존나 깜짝
나이스.
7, 7.
놀랐네.
4X야, 저기? 아니네. 3X네. 올거리.
하나, 안 날아갔네. 하나 죽였어. 8 고정.
하나 또 죽여놨어.
나이스.
죽였어.
살렸다, 차체. 뚫었어. 가봐, 준영아.
오케이.
넹.
뒤에 하나, 불코.
여기 4대3 싸움이야.
막고 있어, 지금 뒤에. 죽였어, 뒤에 다.
나이스. 나야, 다 터졌어, 그냥.
나이스.
진짜 다 가봐, 다 가봐.
다 죽였어, 다 죽였어.
내가 요리할게, 여기.
파편으로 다 죽여놨어, 뒤에.
거리 멀어.
난 유지할게. 존나 멀어, 거리. 실수만 안 하면 돼, 우리.
네. 너 갈래?
아니, 가, 가, 가.
너 가.
오케이.
7, 8이야, 7, 8.
뒤에 또 혼자 실수했어. 편하게.
뭐야? <laughs> 지금 막차하고 있는데? 뭐 하나씩 자꾸 날라오냐?
나이스.
오, 아, 까비.
예. 평균 게이드. 샷.
아, 이게, 까비. 아, 이게 그 뭐지? 엑셀님.
뭐야.